아직 아이디 안 만들었어. 와, 이거 비소리 ASMR 각인데?
자, 여러분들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오늘 일단 여기서 하고 집으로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리 들리세요? 자, 여러분들 비가 존나게 많이 와, 잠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안 되겠어요. 옷이 다 젖었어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계속 생방을 해야 되는 건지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여기 이쯤하고 좀 가봐야겠어요. 소리 들리세요? 자, 미안해 미안해.
어, 저야.
한번 비오. 아! 아! 마사카! Shiny! 리자몽 discovered in the network traffic? 하! 마사카! 하하! 자, 여러분들 시청자의 제보를 받고 찾아본 결과 요렇게 이로치 파이리가 발견이 되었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로치 리자드가 발견이 되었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로치 리자몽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네트워크 트래픽에서 발견이 된 거 큰 소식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좀 빈약한 컨텐츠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바로 내일 커뮤니티 데이에서 이로치 리자몽을 잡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일 한국 시간으로 낮 12시부터 3시까지, 낮 12시부터 3시까지 커뮤니티 데이가 진행이 되니 이 커뮤니티 데이에는 여러분들 어딜 가도 아주 많은 파이리가 발생이 되면서 그 파이리에서 일정 확률로, 그래도 이로치 치고는 높은 확률로 이로치 파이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로치 파이리를 잡아서 진화를 시키면 이런 리자몽을 가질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내일 꼭 시간 내셔서, 내일 토요일 주말 아니겠습니까? 낮 12시부터 적어도 1시간 동안은 파이리 사냥을 꼭 하셔야겠습니다. 자, pokemongo 팬 여러분들, 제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뽀쪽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매일 생방과 함께 또 영상 컨텐츠 만들어서 이 채널에 업로드 해드릴 테니
21번부터 22번까지는 2번 들려줍니다. 21번과 22번. 다음을 듣고 물음을 답하시오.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내일 생방에서 pokemongo 방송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내일 꼭 만나요. Adiós!